이것도 이렇게 듀얼 무선 충전기가 있지만 발열이 심해가지고 케이스를 벗겨야 되고 거치대를 알아봤는데 와, 생각보다 비싸네요. 주파집이라고 차량 모델별로 나와 있는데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사이즈들이 살짝씩 다른가 봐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걸어서 쓸 수 있는 거, 요 끝에 체결하는 것도 살 수가 있는데 집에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걸로 호환될까 싶어가지고선 샀는데 두 개 껴봤는데 안 맞더라고요. 전에 차에서 쓰던 거 또 이것도 한번 맞는지 해보고 안 되면 <laughs> 사야 되겠는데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요 끝에를 풀러서 맞기를, 오! 맞는다. 조임 너트를 이렇게 해서 끼면 될까요? 이렇게? 음, 그냥 꼭 누르면 되네요. 케이스거든요. 위치가 여기가 제일 낫네요. 이렇게 손으로 뭔가 하기에 이렇게 가로로 했을 때가 시야를 좀 덜 가리는데 내비게이션 볼 때는 왠지 또 이렇게 세로가 편한 것 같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 밑에 십이 볼트 시가잭에다가 어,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주파집 거치대에다가 요거 기존에 있던 거 맥세이프 충전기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그러면은 충전도 되고 거치도 되게. 고급진 포장, 선물하기 좋겠네요. 이렇게 본품 돌리면 들어가고 돌리면 열리고.
음, 이렇게 생겼어요. 향기가 그냥 이 자체로도 향기가 좋네요. 이렇게 계속 돌리면은 점점점 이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뚜껑이 열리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링을 이렇게 딱 넣고 오일을 두세 방울 주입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두세 방울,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이렇게 링을 넣고 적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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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서 이따 차에 가서 해봐야죠. 어, 이렇게 딱 자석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갖고 가랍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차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긴 걸로 꽂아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틈이 벌어지면서 발향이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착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은색인데 괜찮은 것 같죠? 크게 뭐 거슬리는 게 없습니다. 예, 기스가 났습니다. 이 클립을 꽂다가 보니까 여기가 아쉽네요. 여기에다가 고무나 실리콘 테이프 같은 거 이런 거 처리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돌출되어 있는 요 쇠 부분이 깊숙이 이게 닿으면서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에 스크래치가 난 것 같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테이프 같은 거 아니면은 글루건이라도 한번 쏜 다음에 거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정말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리얼 찐 후기. 모양도 예쁘고 향도 너무 좋습니다.
X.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렇게 누르면은 스마트폰의 앱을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지원하는 앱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정적인데 요거를 쓰면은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앱을 다 쓸 수 있다. 요게 장점이 되겠네요. 아이폰 이런 거 뜯는 느낌으로 어, 스위치 C타입으로 되어 있고, 와, 예쁜데? C to C 케이블, C to A 케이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뭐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끝이에요. <laughs> 포장이 진짜 이쁘다 이거. 아쉬운 거는 이렇게 하려면 여기에다가 자석이 있어 가지고선 이렇게 찰칵 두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명을 끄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토프로엑스라고 되어 있고, 핸드폰에서 덱스 모드를 연결을 하면은 연결했더니 근처에 있는 기기를 찾고 위치를 파악하도록 허용. 오토프로엑스 이렇게 떴네요. 지금 시작. 오, 와, 멋있는데요. 확인. 무선으로 지금 덱스 모드가 됐습니다. 원래 화면은 여기 이렇게 잘리는 건가? 일단 유튜브, 네, 유튜브도 이렇게 나오는데 굉장히 세밀하게 이거 눌러야 되나?
무한한 상상. 그 아이디어에 날개를 다는 과학자가 있습니다.
음, 그냥 핸드폰이랑 똑같이 이게 볼 수 있는데 핸드폰 화면보다는 좀 더 크게 이걸로 뭘 할 수가 있을까? 키보드 연결해 가지고서 업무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을까요?
로봇 공학자들은 오랜 동안 동물을 모방한 로봇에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이 하단에는 되게 잘 눌러지는데 메모에 음, 약간의 delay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뭐 아주 못 쓸 정도는 안, 근데 위에 부분 이거 누르기가 힘드니까 그냥 하단에 이전 버튼 요걸로 누르는 게 낫겠네요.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못하는 것들을 이렇게 다 할 수 있다. 종료를 하려면은 스마트폰에서 덱스 종료를 눌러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지도 것도 해서 창을 뭐 이렇게 띄워놓을 수도 있고, 창도 이렇게 줄일 수 있나요? 어, 쇼핑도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네, 뭐 컴퓨터처럼 여러 창을 이렇게 띄워놓고선 할 수가 있고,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분할 화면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창 비율도 조절이 되네요. 경계선을 이렇게 하면은 풀 스크린, 아, 풀 스크린이 있구나. 풀 스크린으로, 오, 풀 스크린인데, 아, 이게 이렇게 좀 벌어졌구나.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유튜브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만남입니다. 아, 닮았다.
풀 스크린으로 하니까 좀 비율은 그렇지만 뭔가 보는 거랑 누르기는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상단 터치가 어려운 차량을 위해 조정된 해상도로 보여집니다. 아, 설명이 있구나. 화면이 십육 대 구 비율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렇게 안 되고선 좀 저쪽으로 갈 순 없나? 십육 대 구, 이 비율이 딱 좋은데 좀 작은 듯해서 그냥 또 요게 나을 것 같습니다.